Your luck is run out.
D'avance.
<laughs> 조준 버튼 어, 오른쪽 누르면 <laughs> 정조준 버튼 한번 눌렀다 이거죠. 아, 이 사람 밈 장난 아니더라. 어, 히트맨도 나오고 밈 많더라고 이 사람. <laughs> 발로란트 체임버네요. 음, 그러네. 체임버 권총 같네. 본인 안경 쓰고 하는 게 레전드. 그니까 장비가 하나도 없잖아. <laughs> 어, 만화 재밌어 보인다. 파리스 올림픽 shooting custom 에이치유디 에프피에스 config. <laughs> 어, 하남자고 어, 디폴트 세팅. <laughs> 어, 나는 저 아저씨도 멋지지만 우리 김재지 선수도 멋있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. 어, 개멋있어. 이게 뭐야? 근데 이게 안경 같은 거야? 저거 너무 멋있는 것 같아. 캐릭터가 딱 그냥 그려지잖아. 아저씨 한 손만 쓰셔야죠. 규칙 위반이에요. <laughs> 어, 과녁을 안 맞추고 사람을 쏠 것 같은 느낌. 어, 무서운데 조금. 어. 아, 발로란트 그리고 카스. 어, 카스가 좀 상남자 느낌이 좀 강해가지고 발로란트랑 비교를 하는 모습이네요. <laughs> 아, 계속 김재지 선수랑 비교하는 그런 짤방이 오네. 어. No Gears Solid. 지금 밈으로 대한민국과 터키시의 싸움이다. 김재지 씨와 아까 그 아저씨랑 둘이서 지금 잘하고 있다. <laughs> 아, 맞아버렸잖아. <laughs> 저기 발리우드 찍냐고 임마! 뭐야 이거. <laughs> 선수들 사이에서 음식 민원이 하나도 나오지 않은 건 평창 올림픽이 처음이다. 역시 먹는데 진심인 대한민국. 그냥 지금 봐도 존맛탱이잖아. 근데 파리는 뭐다? 고기가 없었다. 이 비건 음식은 뭐냐면 맛이 없는 음식이야. 맛없게 만들어 놓고 비건 음식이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죠. 이것도 지금 비건 아니야? 그지? 근데 맛있어 보이잖아. 콩 그냥 삶아놓고 방울토마토 해놓고 이게 음식이야? 그냥 그 재료 그대로 그냥 있는 거잖아. 뭐 조리를 하는 게 아니고. 이거 봐. 이게 이게 요리냐 이게? 그냥 올리브 그냥 통째로 넣고 이거 뭔지도 모르겠네. 그냥 밥이랑 어 그냥 콩 삶은 거 그냥 얹, 얹어주고. 여러분들은 이 많이 충격이겠지만은 저는 유비소프트 게임을 하면서 <laughs> 프랑스의 매운맛을 아주 예전부터 알고 있었어요. 한 오 년 전부터 아, 프랑스란 것이 이런 거구나. <laughs> 영국 프랑스 요리 개 맛없다. <laughs> 아, 개열받네. 아, 영, 니들이 할 말이 아닌 것 같아. 한 줄로 웃겨버리기. 선수촌 음식 못 먹겠네. 선수들.
<laughs> 참 저게 웃긴다. 아, 혀 아니 음 뭐 그럴 수 있죠. 영국인 분들도 맛이 없을 수 있지. 어, 피시앤칩스가 있었어야 되는데 없어가지고 거의 어, <laughs> 어, 그, 그, <laughs> 어, 진짜 두 배로 열받겠는데 이거 프랑스 입장에서는. 가장 중요한 선수촌 내 웨이트장도 믿어지지 않을 만큼 협소합니다. 저탄소 방침에 따라 선수들은 시간이 정해진 셔틀버스를 다 같이 타고 이동해야 합니다. 삼십 도가 넘는 대낮에, 아, 버스에 에어컨이 없어? 버스 내부가 사십 도, 어이구야. 버스 기사가 길을 잘 모른대. <laughs> 아, 이삼십 분 걸린데 미숙해서 한 시간 넘게 걸린대. 먹을 게 없다. 연어가 아니고 당근구이래. 소고기가 아니라 가지구이래. <laughs> 이거 한마디로 그거 아니야? 여기서 공짜로 밥 먹을 생각하지 말고 밖에 나가서 프랑스 식당에서 사 먹어. <laughs> 대부분 채식 위주의 식단을 제공하고 있어. 비건식 중에서도 가장 맛있다는 감튀마저 없대. <laughs> 아, 튀김에 기름이 많이 들어가 저탄소 정책에 맞지 않고, 아, 그래서 도입 안 했대요. 아, 기름을 쓰면 안 되니까 그냥 죽자. 유일한 친환경은 타노스처럼 이렇게 해갖고 프랑스가 사라지는 게 그 지구를 도우는 길이 아니겠니? 야, 그럼 프랑스 출산율 어떻게 되냐? 프랑스 출산율. 야, 출산율 일 점 팔삼이야? 새끼들 말만 비건 비건 하면서 지금 애기 엄청 많이 낳네. 새끼들 웃긴 놈들이야 이거. 이게 이게 그러니까 이게 내로남불이라는 거예요. 진짜 친환경 하고 있는 건 대한민국이에요. 대한민국 세계 일 등이잖아. <laughs> 얼마나 우리나라가 지금 친환경 하고 있어요. 지금 영 점 칠, 영 점 육을 가고 있는데 이거 엄청난 친환경 아닙니까? 애기 하나 낳을 때마다 얼마나 많은 그, 그 지구의 자원을 뺏어 먹는데 양이 적게 준비돼 있대. 하, 진짜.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조금 덜 먹고, 그니까 그냥 죽으라고. <laughs> 음식물 쓰레기를 만들지 말아야 하기 때문입니다. 아, 음식물 쓰레기는 그렇지. 진짜 채소를 고기처럼 속이는 것만큼 큰 죄가 없다. 그러니까 왜 콩고기나 이런 거 왜 가짜 고기처럼 만드냐고. 우리나라 비건 음식처럼 해놨으면은 그래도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을 거야. 막 두부에다가 뭐 된장찌개 해갖고 해갖고 하고 막 그 전 감자전 해가지고 해, 이렇게 먹였으면 몰라. 어? 비빔밥 같은 거 있으면 얼마나 좋아. 두부조림 진짜. 버섯튀김 얼마나 맛있어. 그런 생각을 못 하는 거야 왜. 당근구이가 뭐냐 당근구이가. 이 친환경이란 게 되게 유럽이나 그런 데서 많이 하잖아. 탄소세? 그걸로 돈 버는 거예요. 자기들은 아무것도 안 하면서 그 세금 내는 걸로 지들이 돈 먹고, 이해돼? 슈킹이야 그냥. 친환경 세금 내세요 우리한테. 그래놓고 자기들은 하는 거 없고 맨날 시위하고. 네덜란드는 차라리 냉동을 먹는 게 경기에 도움이 더 된다며 본국에서 냉동식품 배달시켰대. <laughs> 먹는 거 가지고 너무 너무 쪼잔하게 군다. 이거 좀 아니다. 아, 프랑스 국민들은 저거 보고 뭘 느낄까? 세금 절약 잘하네. <laughs> 아, 친환경 너무 좋아. <laughs> 모든 동물은 평등하지만 어떤 동물은 더 평등하다? 어? 자자자. 아, 인원수 적은 나라들도 대형 보트 태어났는데 방글라데시 같은 나라는 아, 저런 보트를 줬다고? 원래 저런 보트가 아닌데 방글라데시만 저걸 줬다고? 와, 차별 오지네 진짜. 나이지리아 여자 농구 대표팀 개회식서 배 탑승 거부당해. 배에 사람 너무 많다는 이유 퇴짜 맞고 선수촌 복귀. <laughs> 아, 야, 너는 나이지리아 사람이야? 너 내려.
어, <laughs> 어, 강대국에는 이렇게 좋은 보트 주고 이렇게 좋은 거 주고, 와, 이거 좀 <laughs> 아, 이거는 조금 <clears throat> 평소에 프랑스 이미지, 프랑스 혁명과 인권선언, 디저트 맛있다, 에스아이 단위 만듦 중요, 아 뭐 킬로그램 뭐 그런 거, 세계급급 위인들, 파스테르, 어린 왕자, 어, 퀴리 부인, 음, 프랑스가 보여주는 것. <laughs> 어, 야, 야. 아, 그러니까 이거 잠깐만, 잠깐만. 이 스머프, <laughs> 이 스머프 뭐 한 거냐고? <laughs> 음, 보여준 거죠. 프랑스가 이렇게 망했다. 살려달라. 구조 요청을 한 걸 수도 있어. 생강에다가 병신 같은 사람 대가리 모형 박아. 저게 지금 합성이 아니고 실제로 저렇게 박아놓은 거예요? 저놈의 생강 좀 버리면 안 돼? 저 더러운 생강? 맨키싱이군요. 우리나라 음식, 어? 모든 나라, 나라 사람들이 다 와가지고 맛있게 먹을 수 있게 피자 있지, 고기 저 맛있는 거 봐라, 음식 봐라, 음식 봐라. 채소도 다 있어. 비건 하고 싶으면 해도 돼. 세상에 저기가 천국이지. 매일 사백이십여 가지 메뉴, 아침, 점심, 저녁, 야식 사끼 준비, 할랄 푸드 알러지 방지 음식 제공. 이게 진짜 피씨지 뭐야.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. 주모! <laughs> 주모! 여기 국뽕 사이다나. <laughs> 어, 어, 국뽕 오지네. 어. 화장실 깔끔한 거 봐. 각종 언어로 번역된 한국 소설들 원하면 가져가는 시스템. 아, 정말 잘 해놨네. 세탁기, 야, 깔끔해. 방마다 와이파이 빨라서 선수들이 너무 좋았다. 플스 같은 게임을 하지 않는 선수들을 위해서 보드게임 같은 거 구비해놓고. 이게 지금 숙소인 거야. 어디나 무슨 뭐 어디 어디 무슨 뭐 별장인 줄 알았네. 거의 뭐 오성 호텔급인데? 어, 막 안마의자도 있고. 그때 당시 난 그게 그냥 이게 당연한 줄 알고 그냥 뭐 그러려니 했거든? 근데 이제 와서 재조명 당하네 이게. 난 몰랐어 우리나라 평창올림픽이 그 정도로 좋았는지. 아, 지금 보니까 알겠네. 아니 근데 이게 기본 아니었어? 지금 보니 엄청 잘한 거였네. 그죠? 미용실 선수들은 무료고 막 당구도 치고 막 브이알도 있고 게임도 할 수 있고. 버스 안에서 와이파이가 터지고 스크린 크기에 놀랐대 외국 기자가. 잘한 거네. 어? 평창 잘한 거네. 이천십팔 년에 잘했네요. <laughs> 나, 나, 이 사람, 이 사람 진짜 너무 웃겨. 이 사람. 이 사람 그 수염 길러가지고 하는데 막 춤을 추는데 어, 어, <laughs> 그 있잖아. 아, leave me alone! 아! 하는 거 있잖아. 막 그 짤방. 막 계속 뭐 떠올라. 계열밖에. 아, 이거, 아, 진짜 미쳤죠. 어, 아, 역겹네, 정말. 어. <laughs> 페미 엘지비티 강경파 비건 강경파 녹색주의. 이 피씨 세력의 주요 사 개 파벌이 국가 정책의 주도를 잡으면 어떻게 되는지 지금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거임.
어, 사실 그건 거야. 이걸 지금 보여주는 거야. 너네 아직도 페미랑 엘지비티, 강경파, 비건, 녹색주의, 친환경 이거 할 거야? 보여주는 거예요. 그게 뭔지. 그러니까 한번 우리가 백신 맞는 거야, 백신. 파리는 다크나이트인 거임. <laughs> 파리 올림픽 때문에 사실은 올림픽은 경, 건강해지고 있다는 거임. <laughs> 다크나이트인데 그것도 모르고. <laughs> 소아 통역가 인생 최대의 위기래. <laughs> 표정. 어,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. 어, 아, 돈 벌기 어렵다. 어, 이거 <laughs> 어, 쉽지 않아. 어, 쉽지 않아. <laughs> 어, 아, 쉽지 않네. 쉽지 않아. 아, 이게 진짜. <laughs> 아, 이것도 수화가 있었구나. <laughs> 아, 어, 맹캐생. 어, 실제로 보시니까 어질어질하죠. 예. 프랑스 천구백구십팔 년 월드컵. 이십, 이천이십사 년. <laughs> 저기 또, 또 나왔다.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건가 프랑스에서. 아, 이거 이거 보지 말자. 아, 이거 보지 말자. 알았지? 이거 <laughs> 이거 보고 싶은 분들은 알아서 보세요. 어, 다들 보셨겠지만은. 네. <laughs> 아, 그니까 난 이게 너무 싫었어. 어? 이, 이 너무 이게 모욕적이지 않나요? 이게 과연 다른 종교에서도 똑같이 이게 그랬을까? 하, 좀 강경하게 나오는 그런 종교도 한번 까보지. 오마주 패러디라고요? <laughs> 아, 이게 오마주예요? 아, 오마주, 오마주. <laughs> 뭐야, 이게 왜 이래? 프랑스 뉴스 채널 일장기 연상시키는 태극기 그래픽 사용. 아니, 뭐 대한민국이 너랑 너네랑 뭐 문제 있니? 아, 프랑스 왜 이래 우리나라한테? 북한이라고 하질 않나? 태극기를 잘못 해놓, 해놓지 않나? 너무하네. 어, 전통 시장 그런 느낌이네. 근데 왜 이렇게 더럽냐? 아, 땅바닥 더러운 거 봐. 쓰레기 봐. 개더럽네. 우리나라도 이제 이런 데는 잘 못 보는데 너무 더럽다 저거. 아니 뭐 왜 이렇게 더러운 거야? 뭐 뭐 뭘 뭘 해서 그래? 음. <laughs> 내가 알던 프랑스의 모습이 다 사라지는데? 어, 뭐 고기를 그냥 밖에 두고 그냥. 최후의 만찬을 조롱하는 장면에 충격을 받았습니다. 시스파이어라는 무슨 뭐 기업인가 봐. 우리는 올림픽에서 저희 광고를 철수할 예정입니다. <laughs> 무선 통신회사예요? 잘했네. <laughs> 사십 도 폭염에 에어컨 없어. 기후변화 때문. 기후변화가 돌이킬 수 없는 위기에 처해 있다는 사실과 운동선수를 포함한 모든 사람이 이를 인지해야 한다는 사실. 오, 참 쉽지 않은 결정 내리셨네요. 에어컨 비설치는 탄소 저감 효과보다는 일종의 제스처고 메시지. 우리가 그 정도로 친환경을 생각을 한다. 우리가 깨어있다. 너네가 깨어있지 못하니까 우리가 알려주겠다. 메시지. 어. 인도와 대한민국 에, 활 쏘는 것 같은데요. 십, 십, 구, 십, 십, 십. <laughs> 한국 이기려면 선수를 맞춰야 된대. <laughs> 이렇게 쭉 당기다가 바로 옆으로. 어, 그렇지. 한 명 그냥 retire 시키면 되는데 머리를 노렸어야지. <laughs> 또? 아 진짜 이거 좀 너무. 아니 지금 이거 아니 왜 이걸 실수하는 거야? 이거 뭐 잘못 이게 왜 실수하지 이거? 어허 참나. 그 와중에 우리 파비앙 씨라고 그 프랑스인인데 유튜버를 하시는데 나 이미 내 나라에 있으니 네 나라로 돌아가라 하지 말기. <laughs> 대한민국 일 호 욕바지 올림. <laughs> 파비앙님이 뭔 잘못입니까? 어, 프랑스에서 태어난 것 뿐인데 뭐. 아, 난 근데 그건 궁금하다. 파비앙님한테 욕하고 싶은 건 아니고 프랑스 왜 이러냐고. 파비앙님한테 프랑스 왜 이래요? 하면서 그 원인과 이유를 좀 알려달라고 얘기하고 싶어요. 아, 이렇게 보니까 비교 좀 많이 된다. 어. 아름답다. 보기만 해도 아름답다 위에는. 이건 뭐야? 여기가 지옥 아니야? <laughs> 지옥을 형상화한 거임. 예술임.
없다고 강조했지만.
어우 씨. 노상방뇨 방지 간이 화장실의 위생 논란. 아우 진짜 씨. 존나 더러워. <laughs> 아싸이. 진짜 철인인 거임. 진짜 저거까지 버텨내야 철인 삼종인 거임. 나라 전체가 거대한 해병 성체. <laughs> 나 거해. <laughs> 나라가 거대한. 프랑스 올림픽이 이 지경이 된 가장 결정적인 이유. 삼십사 세 최연소 첫 맹키싱 프랑스 총리 탄생. 프랑스는 이원 집정 부제라서 총리의 권한이 아주 막강함. 대통령과 거의 동급일 정도다. 나라와 남자를 둘 다 주문. <laughs> 자, <clears throat> 네. 우리나라 국기 또 이상하게 했다. 아, 몇, 이제 그만하자. 어? 어, 몇 번이냐 이게 지금. 아르헨티나 수영팀 국기를 중국 국기로 올렸대. <laughs> 개웃기네 이거. 아 참 또 이거 무도를 또 따라했구만. 어? 참 이것들 이것들 또 원조도 아니야. 젠장 또 무도가 나와버렸어. 무도는 이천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까지 예상한 거냐고. <laughs> 아, 이 사람이에요? 필립 카테린. 내 생각엔 아주 화려하고 평화적이고 화해로 가득 찬 공연이었는데 논란이 생겨서 좀 놀랐다. <laughs> 가슴에 손을 얹고 그 지금 남성분 한번 내가 자녀가 있는데 내 자녀한테 저 개막식을 보여줄 수 있어요? 없어요? 알몸이 뭐가 나빠? 우리 모두가 알몸이라면 전쟁도 없었을 것이다. 몸에 총이나 칼을 숨기지 못하니까. 알몸은 무해한 거야. 게다가 그리스 올림픽 기원 느낌도 나고 좋잖아. 그건 최후의 만찬을 표현하려던 게 아니었다. 오해가 있다면 사과드린다. 용서해달라. 나도 기독교인인데 기독교의 가장 좋은 점은 용서다. 나는 용서가 세상에서 제일 아름답더라. 아우 그냥 씨.
<laughs> 파리에서 생긴 일, 도대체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걸까? 이들이 파리 증후군에 걸렸다고 주장한다. 그 이유는 파리에 대한 환상과 현실과의 괴리감 때문. 파리의 지저분한 모습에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야. <laughs> 진짜 개더럽네. 어, 너무 더럽다 이거. 근데 진짜. 라따뚜이가 만들어진 이유. 올림픽 펜싱에서 이탈리아 이긴 대만 근황이래. 피자헛에서 모든 피자 주문 시 파인애플 토핑이 무료. <laughs> 이 새끼들. 이탈리아 이겨가지고. <laughs> 아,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파인애플 무료. 어, 파인애플 올려버려. 이탈리아 되게 잘할 텐데 잘 이겼네 대만이. 어. 이젠 그냥 막 나간다고. <laughs> 이 새끼들 이거 그냥 이제 그냥 어, 어 아예 나이 모르겠다. <laughs> 일단 그냥 대충 해. 어. 자포자기한 것 같아요. 웃긴 게 프랑스는 절대 안 틀려. <laughs> 어, 근데 이거 포즈가 진짜 개멋있다. 이 사람이 이번에 그 영상 엄청 화제됐잖아 트위터에서. 진짜 개간지더라. 거기다가 또 유부녀더라고. 진짜 개멋있어. 여기 봐봐. 일론 머스크가 트윗한 거예요. 이거 보고. She, she should be cast in a action movie. 이 사람은 취미로 나왔다며. 그리고 아니 <laughs> 이러고 은메달? 재능이 있나봐. 바지 쪽에 아 코끼리. 어 이게 또 뭐 행운의 그런 부적인가? 터키 오십일 세 전직 경찰 사격용 안경 귀마개 없이 메달감. <laughs> 어 막 이렇게 개 간지나게 한 것도 이도 멋있지만은 <laughs> 개 고인물 씨. 개 고인물. 그냥 대충 와가지고 대충 혼자 쏘고 그냥 어, 노템전. 개미쳤다 진짜. 개간지야 진짜. 한국이 사격 금메달 따자 일본의 반응. 사격 금메달보다 총리 대신을 아, 저, 자 <laughs> 레데리 투. <laughs> 무심한 저 옷이 너무 웃겨. 반대로 해야지. 씨. <laughs> 반대로 해야지 이거를. 젠레스 존 제로 팬 여러분. <laughs> 아니 아발 아니 아발 나도 옵시디언 쓰는데. 아이씨. 아 긁혔어. 아 되게 메모장 좋거든요. 어 근데 노트 하나로. 음, 그치. 장인은 어, 도구를 탓하지 않는다. 파리 올림픽 도난 치니까 갈수록 태산. 파리 올림픽 선수촌 내 도난 신고만 벌써 다섯 건. <laughs> 걔도 키드였나? 그 있잖아 유명한 소매치기범 루팡. 프랑스니까 뭐겠어요. 이 고증인 거야. 구억 도난 당했대. 개막식을 보는 프랑스인 반응. 어 궁금하다. 프랑스인이 이번에 개막식 보고 어떤 느낌이 들었을까?
C'est Philippe Catherine. Ah mais c'est Philippe Catherine. On est complètement barjot.
<laughs> 표정, 표정 심각한 거 봐. <laughs> 프랑스인 커뮤니티가 보면 더 웃김. 개막식 영상에 나는 오늘부터 프랑스인이 아니다. <laughs> 세금 삼십 퍼센트에서 분노가 느껴진다. <laughs> 니들도 아는구나. 난 또 우리가 프랑스 감성을 이해 못하는 건가 했네. 어, 그러게요. 앙토니 아미라티 선수 프랑스 대표이며 유이십 세계 육상 선수권 대회 금메달 수상자. 그 실력에 막 걸맞게 오 점 칠 미터 높이를 가볍게 뛰어 넘었으나 어? 아유 이게 걸려. 아, 그게 너무 커가지고 아, small, small 삐삐면 안 걸리는데 아, big 삐삐 때문에 아, 이런. 나였으면 그냥 넘어갔다. 아, 저기 걸려버리는 바람에 <laughs> 양남이라 당했다. <laughs> 졌지만 이겼다. <laughs> 아니, 상대방 이십구 점 쐈는데 김제덕 선수가 텐텐텐 쏴서 졌음. <laughs> 아, 위안 루가 십구, 십인데 <laughs> 십, 십, 십 해가지고. 프랑스랑 대한민국 체급 차이가 중요한 이유라는데? 야, 근데 이거 유도 같은 것도 원래 체급이 있지 않나요? 체급 왜 이렇게 차이가 나? <laughs> 아니, 저기요. 아니, 이거, 이거는 그냥 일방적인 폭행이 아닌가. <laughs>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<laughs> 트라이애슬론이 그 철인 삼 종 경기 그거죠? 뛰고 수영하고 그건데 이제 수영하고 나서 갑자기 토를 하는 거지. 왜 음, 구토주의? 똥물 세느강에서 트라이애슬론 한 선수의 결말. 예, 토를 하고 <laughs> 토. 파리 세느강은 오염 문제로 백 년 동안 수영이 금지된 곳인데 그 전날까지 경기 불가 판정되었지만 경기를 감행했다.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수영장 만들면 돈 드니까 <laughs> 남자가 여자를 막 때리는 거죠. 그럼 당연히 린치를 당하는데, 그죠? 나쁜 놈이죠. <laughs> 자, 나는 우먼이야 로 identify를 하면은 어. <laughs> 이야! 이 여자. 여자라고 저는 안 할게요. 이제 경기를 시작했는데 한 대를 마-, 때려요. 이 남자가 우먼이라고 identify 한 남자가 우먼을 때리는 거죠. 때려서 진짜 여자가 코를 맞고 사십삼 초 만에 기권. 그 다음에 링 가운데서 이렇게 울어요. 어! 여자가 얼마나 억울하겠어. 엑스와이 염색체 여자 복싱 선수 논란에 여권 기준으로 성별 결정. 티비 프로그램인데 여기서 저 남자가 International Women's Day 때문에 이제 어떤 패널이랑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에요.
Okay, why can't I identify as a black lesbian?
<laughs> 그래서 identify 하면 다 여자가 되는 거니까 그럼 지금 내가 그냥 어, black lesbian이라고 하면은 어떻게 되는 거냐. <laughs> 그랬더니 저, 저 흑인 여성분이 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저 여자가 계속 뚜까 막는 그런 상황의 에피소드 같은 거라고 보면 <laughs> 됩니다.
반효진 씨인데 중딩부터 사격 시작했고 두 달 만에 대구시장배 우승하고. <laughs> 아 참 진짜 재능이란 게 있나봐. 그냥 두 달 만에 그냥 시작하자마자 두 달 만에 시작하자마자 바로 페이커. 그냥 일반 중딩이었던 내가 알고 보니 <laughs> 사격 세계 선수급 어, 실력자? <laughs> 띠로롱 쿠쿠루 삥빵뽕. <laughs> 내가 어제 어제 내가 생각을 했는데 총도 잘 쏘고 활도 잘 쏘고 펜싱도 잘하잖아. 칼, 총, 활. <laughs> 어, 굉장히 전투민족인? 어, 배달의 민족이 아니고 <laughs> 싸움의 민족이랄까? 어, 무기를 들고 싸우는 걸 정말 잘해. <laughs> 시청률이 높은 스포츠 경기? <laughs> 여자 비치 발리볼 역대 최다 관중 기록. <laughs> 절묘하게 찍힌 사진? 어, 떠 있는 것 같다. <laughs> 어, 이거 그 포탈 그 게임 아세요? 포탈 게임에서 그 포탈 타고 여기 훽 하고 나온 것 같은데? 훽 하고. 파리 올림픽 선수촌 식단이 부실했던 이유 폭로됨. 예산과 고기를 마크롱이 찰스왕 대접한다고 김빠이 쳤다? 어. 그러니까 고기가 안 나오는 건 안 나올 수 있는데 또 여기서는 고기를 먹고 있다. 그러니까 선수들은 비건하고 나는 고기를 먹겠다. 어, 너네들은 랍스타 먹지 말고 나는 오백 케이 유로나 하는 랍스터를 디너를 같이 먹고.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이 사람은 브이아이피잖아. 너네는 브이아이피가 아니다. 약간 이런 생각이 또 들기도 하고. 어디 천민들이 고기를 어? <laughs> 자, 자, 어, 자, 자. <laughs> 몰래 뛰어드는 다이빙 선수를 안 찍는 이유? <laughs> 자. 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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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러니까 아니, 그러니까 웃기긴 한데 이분들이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힘을 내다 보니까 저런 표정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. <laughs> 나는 근데 저게 힘이 많이 필요한가 보다. 나는 그냥 그냥 하는 것 같았었는데 역시 볼 때랑은 할 때랑은 다른 거야. 생강 한번 똑같이 떠가지고 대장균 간이 검사. 한강에 열 배. <laughs> 우와, 삼십 씨에프유인데 삼천 씨에프유. 아, 그냥 똥물네. <laughs> 인간 대상 위생 테스트. 올림픽에서 생체 실험을 한다? 미국 올림픽 사격 노메달 미국인 반응. <laughs> 아니, 권법의 나라 미국에서 사격이 메달이 없어요? 아니, 진짜 없네? Guys, this is embarrassing. 어? 창피하다. 총이 그렇게 많은데 총을 왜 이렇게 못 쏴? 야. <laughs> 자, 아니 그럼 마, 아니, 아니, 야.